준비 완료. 한번 해볼 사신.
오, 나 너무 멋있었어 방금. 오십일 저그. 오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게이머도 잡은 그 빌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부캐 테란 갑니다. 이거 여러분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심심할 때 한 번쯤 시전하면 좋은 빌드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 번씩 가자. 써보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끝장전 가면 내가 이김?
계속하세요.
컹스.
무슨 일?
아, 솔직히 소주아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소주아재 정도는 아이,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긴장감이 없을 것 같아. 음, 게임하는 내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 참. 아, 못생겼다고 하시는데, 아, 이 외모 대결도 가야겠네. 여기 이거 스타투로 끝장전 한 판 가고 한번 나가서 이제 외모 대결도 한번 해줘야겠네. 그거 스티커 붙이는 거 있잖아. 누가 더 잘생겼나요? 어. 이거 가져야겠는데 이거.
건설로봇 준비
이게 삼 차전에 이제 노래, 노래 대결도 한번 해주고. 음. 그, 아이, 클럽은, 야, 클럽은 진짜 불리하지. 아니야, 이 소주아재는 그래도 그렇게 생겼어도 나름 클럽 많이 다니셨어. 예전에 인싸셔가지고. 근데 나는 걔 아싸라서 클럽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말이 안 되는 조건이지. <clears throat> 클럽에서 클럽 가는 거는 조금 안 되고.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완성.
여긴 못 지켰는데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잠깐만, 나 이거 사신, <clears throat> 사신 먼저 찍고 기술 달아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이러면 안 돼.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번호 따일 때까지? 아, 나, 어, 나 태어나서 번호 따인 적이 없어요, 님들.
계속하세요.
아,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개 너무한데, 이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어디서 저글링 두 마리가 건방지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무 건방진데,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삼 개멸일 수도 있잖아.
사신이 두렵지 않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말해. 중요한
계속.
사신이 두렵지 않나?
아, 삼 개멸 개오바잖아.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하늘에
안 좋은 일이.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서 이
시간
누굴 처리해 줄까?
유령 돌아와.
확실하십니까? 단말 뭐라고?
나쁘지 않아 이거.
자, 말씀.
왜?
리페어하면서 최대한 버티면서 막을 수 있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꾼 잡히는 거 조금 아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해볼.
상황은
다시.
오, 나 너무 멋있었어 방금.
네.
와, 두 마리 동시에 터지는 거 봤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 진짜 왜 이렇게 잘하냐 나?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
단독 작전
와, 나 미쳤어. 저 사거리 이용해서? 뿅. 아! 빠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말자 전
괴멸충이 생각보다 빠르네.
단독 상말 뭐라고요?
사거리 이용해서?
단
부속 건물 완성.
유령하면은 린성왕이다.
완료.
어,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상황은
와, 진짜 빌드가 이렇게 망해도 이기네 게임을.
유령 작전 개시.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상황 단 말씀.
왜? 뭐 필요한 거?
대군주 계속 오는데.
단독 작전
형 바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아!
유령 작전 개시.
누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여기 물이 있는데요.
하늘. 한. 말해봐라. 그렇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그냥 유령 다섯 개 타이밍에 러시 타이밍 잡으면, 아니, 여섯 개 타이밍에 러시
유령
준비 완료.
타이밍 잡자. 아, 게임 끝내버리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유령 작전 개시.
좀 봐줄, 봐줄래도 봐줄 수가 없네.
시키면 해야죠.
가자.
단독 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 간다니까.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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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라.
괜찮군. 좋다. 난 못하는 게 없지.
어, 미안. 어, 빠져주고 갑니다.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단말 유령 작전
네.
네, 이거 끝났어.
개시.
저가 못 막아. 지금 이거 맹독충이 있어야 맞거든요. 네, 맹독충 나올 리가 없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초반에 그렇게 가난하게 시작했는데.
단독 말 확 확실하자 단말 말씀 뭐라고 확자 단 확실하십니까?
내 빠, 그, 그리고 제가 손이 좀 빨라요. 이거 그냥 저격으로 한 번에 바퀴 다 잡습니다. 바퀴 두 방 뿅뿅.
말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빠져. 빠져, 빠져.
유령 작전 개시.
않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 문제 없. 상황은 어떻습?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에이, 깜짝.
하단 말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좆됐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건설로봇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중요한 일.
상황 전진.
어쨌든 저그가 트리플이 없는 이상 시간은, 시간은 저의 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시간은 린성왕 편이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시간은 나의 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
부속 건물 완성.
이거 유령 아니 사신으로 가서 한번 체크해주고
중요한 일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스캔 본진. 이제야 번식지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진짜 저그 너무 가난하잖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이겼네요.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아니 진 게 아니라 저그가 테크가 너무 느려요. 바퀴 속업이 안 돼. 이러면 이거 이제야 트리플 먹는 거야.
연구
저거 여기 멀티도 없거든요? 아 그렇게 바퀴를 짜냈으니까 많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퀴가 아까 많을 타이밍이 아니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겼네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핵까지 개발해도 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핵까지 개발해도 엄청 이거 그냥
광물이 부족.
예, 여기 멀티 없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멀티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겼네.
유령 작전 개시.
아 이거 너무 가슴 아픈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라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단자 확실 말씀.
광물이 부족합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다 쓸어버리겠어.
전진.
자 이쪽에 멀티 들어가고.
광맥이 고갈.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단독 맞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십시오. 거기는 위험합니다. 라자, 뭐라고? 전진. 단독 작전 맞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실하십니까?
광맥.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겁나 잘해.
명
미쳤어.
확실하십니까?
후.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아, 경기력 실합니까?
상, 단 확 말씀하십시오.
와,
라, 뭐,
광물이
다 쓸어버리겠어.
미쳤다.
상황은 뭐 말씀하십니까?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미쳤다, 미쳤어.
단 확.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위험합니다. 상황은 뭐 전 확실 말씀 뭐라고요? 전 확.
다 쓸어버리겠어.
뭐 확 말씀하십. 단 전 확실하십 단상 확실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핵미사일.
맡겨주십시오. 상황은
다 쓸어버리겠어.
전진 명령을 수행합니다. 말 단독 작전.
우후.
상황은 어떻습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뭐라고 포기하지 알겠습니다.
뭐야, 잠깐만.
유령 작전
다 쓸어버리겠어.
잠깐만, 잠깐만. 아, 보, 야, 본진에 일꾼 있잖아. 아이, 잠깐만. 좆될 뻔했네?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아, 그래도 열심히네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동 단독 전단 상황은 어떻습니까?
야야야야야.
전진 말씀하십시오. 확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저 단독 작전.
다 쓸어버리겠어.
알아듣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유령 작전 개시. 시간을 보기죠. 확실하십니까? 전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동합니다. 뭐라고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 아, 스타투 최고의 칭찬 들었다. 아, 아, 오늘 진짜 꿀잠 자겠네. 아, 최고의 칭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너무 행복해.
유령 작전 개시.